센스 있게 딱 올리셨네요. 예. 여기 존치입니다. 존치. 예. 위치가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이면 도로라고 생각을 하면 <coughs> 이면 도로일 수 있는데, 근데 이면 도로가 아니라 지금 대로 옆에 바로 붙어 있어요. 맞아요. 유소소님 맞습니다. 여기 맞아요. 그런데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이 가격입니다. 가격. 그리고 필지 면적. 지금 이 필지 면적이랑 가격을 생각하면 27에 14 이렇게 됩니다. 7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. 근데 대로변에 바로 붙어 있고, 가장 중요한 게 7천만 원이 그러면 싸냐 비싸냐 라는 생각해 봤을 때 도심이니까 나쁘지 않은 가격이고, 또 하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준주거입니다. 준주거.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괜찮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. 빨간 땅과 준주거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 요 대로변입니다. 제가 어저께 이제 임장 갔을 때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, 제가 그냥 길 가면서 그냥 얘기 드리는 거 아니에요. 사전에 이 골목들을 수없이 많이 봤고 여기에 이런 물건들은 괜찮을 수 있겠다 판단을 했던 거고, 이런 것들이 한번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핫플레이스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곳이죠. 지금 그 위치가 어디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여기입니다. 여기 전철역에서 이거 동대문입니다. 1호선, 4호선이 있는 여기입니다. 요 섹터, 요 섹터. 오늘 이거 다시 드시는 분들은 이제 공부가 좀 될 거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재개발 지역이 아닙니다. 재개발 지역이 아닌데 요 섹터에 요 전면은 당연히 큰 대로니까 1억 이상이 갑니다. 평당가. 그런데 요 섹터 뒤쪽은 그렇게 지금 안 하죠. 근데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보실 게 있어요. 뭐를 봐야 되냐? 여기서 이제 잘 보세요. 여기서 이제 보실 게 뭐냐면 여기를 이렇게 좁혀 보겠습니다. 눈에 들어오는 게 있나요? 아직 여기 딱 사라졌는데, 지금 제가 찝은 곳이 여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1번, 1번 있는데, 그죠? 여기 이렇게. 근데 부전여관 보이시나요? 부전여관까지는 이렇게 다시 좁혀보면은 뭐가 보여요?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여기 요거랑 요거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골목이 되어 있네요. 여기에 지금 아파트를 지을까요? 제가 봤을 때는 아파트 짓기보다는 요 섹터는 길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렇다고는 요면 상당히 괜찮겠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지개 호프 있어요. 무지개 호프. 그래서 좀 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지개님이 요쪽 라인을 사시라 라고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. 무지개 호프.
이러면 안 잊어버리겠죠? 무지개 호프가 있습니다. 요 지역이 존치지역. 지금 우리가 창신동, 다른 사람들이 모두 다 얘기하는 재개발을 포커싱을 맞추는데 우리는 반대의 포커싱을 맞추고 있어요. 투자의 기회는 똑같이 좋다고 하는 지역인데 모두 다 선호하는 거 말고, 좋은 지역인데 남들이 모두 다 선호하는 거 말고 살짝 틀어서 보이는 것들, 그게 저한테 기회가 오는 거죠. 여기 아파트나 이런 거 재개발 물건 사고 청약하고 이런 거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물건에 대해서 세세히 살펴본 적이 있느냐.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아파트가 들어서면 이 라인들이 다 뭐가 됩니까? 요게 다 단지상가 역할을 하는 상권이 되겠죠. 그죠? 그리고 도성길이 이렇게 연결이 되고, 그럼 요 지역에 대한 가치가 재평가를 충분히 받을 것이고, 그리고 위쪽에 요 위쪽이 딱 여기가 요렇게 이제 그 존치구역인데, 요 존치구역 요 사이, 여기 요렇게 요 사이가 또 많이 변화 변동이 일어나겠죠. 상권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좁혔다 내렸다 하니까는 이제 이렇게 이제 잘 안 보이는데, 요렇게 지금 잘 보이시나요? 창신 아지트 있는 데가 있습니다. 창신 아지트 요렇게, 이게 적은 면적이 아닙니다. 상당히 큰 면적입니다. 그리고 천지인까지 연결이 돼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요 구역까지, 그죠? 여기도 이렇게 창신초등학교까지 포함이죠. 이렇게 요 지역을 한번 샅샅이 살펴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지역이 용도가 어떻게 생겼는지, 그리고 뭘로 바꾸면 좋은지, 현재는 주거로 되어 있는데 이게 상가 형태로 바꿀 만한 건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보시면은 워키토키님은 눈이 좀 뒤집히지 않을까. 저녁엔 또 마침 또 눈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또 열심히 적으시겠죠. 실제로 여기 물건을 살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. 왜냐, 여기에 이제 장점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이곳의 존치 기준에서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. 장점 뭐가 있느냐.